질문 계속 이어가기 전에 우리 각자 배우의 소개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혜연님부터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드라마 하늘의 인연에서 이혜인 역할을 맡은 전혜연입니다. 혜인이는요, 당차고 이제 그 타인의 공감 능력이 뛰어난 아이예요. 네. 근데 이제 어렸을 적부터 많은 힘든 일을 겪는데 이제 저희 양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이제 씩씩하고 밝게 살아가는 인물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김유석님도 간단하게 다시 한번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흥행 배우와 더불어서 그 흥행 보증수표가 되고 싶은 김유석입니다.
네, 수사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데요. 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정우연 배우님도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상류층 배경에서 태어나서 항상 화려하게 독보적으로 돋보였던 세나 역할을 하고 있는 정우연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조미령 배우님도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최영은 역을 맡은 조미령입니다. 저는 돈 많은 남자와 결혼을 해서 신분을 <laughs> 상승하고 싶어하는 욕심 많은 <laughs> 그런 캐릭터인데요. 이 드라마에서 많은 재미있는 역할을 할 것 같아서 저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조은숙 배우님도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나정임 역할을 맡은 조은숙입니다. 나정임은 어떻게 보면 어린 혜인이와 가장 비슷한 느낌이 있지 않나. 그래서 그 혜인이를 자기처럼 불행하게 만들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마음 때문에 더 많은 사랑과 모든 헌신을 다해서 함께 자라고 있는 그런 캐릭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재밌게 행복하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고은미 배우님 소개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되게 허스키해요. 지금 성대 결절에 걸려가지고 지금 조그맣게 얘기할게요. 원래 목소리가 큰데 이제 전미강 역을 맡았고요. 현실하고 상관없이 또 재벌 역을 맡았어요. 그래서 또 옷이나 패션 쪽으로 많이 보여드릴 게 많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번에는 늘 제가 악역을 하고 나쁜 짓 하고 다니고 막 온갖 나쁜 짓을 혼자 다 했는데 요번 드라마는 우리 유석 오빠가 그걸 다 해주실 거고 저는 복수를 하게끔 만드는 그런 캐릭터여서 그게 좀 달라요. 그래서 되게 재밌을 것 같고요. 기대 많이 돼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네, 진주형 배우님 소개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야망 있는 남자 문도현 역할을 맡은 진주형입니다.
죄송한데 아나운서 한번 해볼 생각 없습니까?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너무 좋으신데요. 네, 죄송합니다.
과찬이십니다.
끼어들어서. 네, 소개 부탁드릴게요.
도현이는 가사 도우미 어머니를 보면서 항상 힘든 어린 시절을 보냈고 가족을 살리겠다는 그런 야망이 있는 남자입니다. 혼자만의 성공보다는 가족과 같이 살겠다는 그런 야망이 있는 남자 문도현 역할을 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서한결 배우님도 소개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하진우 역을 맡은 서한결입니다. 진우라는 캐릭터는 온실 속 화초 같아 보이지만 깊은 아픔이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 감독님과 그리고 배우들의 소개를 들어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안녕하세요 누구누구입니다까지는 눈빛이 달랐는데 또 배역 소개 들어갈 때 그 배역에 또 빠지는 느낌이 들어서 정말 드라마를 정말 빠져서 열심히 몰입해서 찍으셨구나라는 개인적인 느낌이 드는데.